여러분, 마기라스입니다. 오늘 할 것은 바로 배틀그라운드 멀티를 걸려 해보겠습니다. 가죠. 자, 형. 아, 잠깐, 내가 왜 이거. 형, 내 옆에 와. 빨리. 저 게스트는 형입니다. 게스트 이름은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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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스크입니다. 자, 형. 형? 어딨어? 형 어딨어? 형 어딨어? 형 나한테 와봐. 형! 형 잠깐만요. 형, 일단은 여기 해줄게. 자, 여러분 기다려주세요. 오케이, 됐다? 형 날 따라올 수 있어, 이제. 날 따라오게 하면 돼. 형 날 따라오면 돼. 자, 여러분 기다리겠습니다. 따라가기, 오케이, 됐다. 공격! 자, 비행기에서 봐요. 자, 여러분 가보세요. 형, 그거 자동이야. 형, 자동이야.
알아.
그니까 그.
보고 있어, 이렇게.
자, 가겠습니다. 자, 쭉 저기, 저기, 저기 보이죠? 저기 갈 것입니다. 따라가줍니다.
왜 여기 있네요?
자, 가주십니다. 형, 나, 잠깐, 형. 자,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이건 칠 편입니다. 자, 형, 따라와. 자, 이 영상 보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댓글 알람 버튼 해주시기 바랍니다, 여러분. 자, 어, 잠깐만, 나, 어, 잠깐, 버그 걸림. 에이씨, 형이 이거 먼저 갔어. 어, 나는 이거 털은다. 이 집. 바지? 응. 그럼 난 여기 가겠도다. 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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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. 빨리 와.
다 여기 누워 있어.
자, 가보겠습니다.
진정한 배그. 진정한 배그 가겠습니다. 자, 자, 이 총은 사기총입니다. 좀 좋죠? 오, 거기다가 또 거고. 오, 이 가방. 오, 개 좋아 보여. 자, 자, 이걸 사주시고요. 형, 빨리 타. 이 자동차. 형 어딨어? 형 빨리 탈 준비해. 아니, 형이네. 형 빨리 타. 일 번 빨리 타셈. 여기 형. 형 여기, 형 여기 있다.
아이템 더 먹고 가야 돼.
형 여기. 여기 차. 빨리 타.
아이템을 더 먹고 가야 돼.
아니, 빨리 타.
뭐 하는 거야?
애들 어디 있어? 얘야, 내가 차로 찌어줄게. 차. 너 계속. 잘가 우리. 어, 내가 좋아하는 총 있어. 꿀. 꿀빠라고요? 꿀빨기. 형, 형 빨리 차 타라고. 자, 알겠어.
기다려봐.
뚜. 어, 빨리 타. 따르르르르 가고 있습니다. 뭐해, 형? 자, 역을 일 등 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 다음에 봐요. 빠이빠이.